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아침에 내린 비를 뚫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아침에 이런 결심을 했습니다. 우리의 뜨거운 애국심으로 이 비를 멈추게 하자. 그러나 이 비가 멈추지 않더라도 우리는 이 싸움을 멈추지 말자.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 가슴속에 하나의 생각을 가지고 여기에 모였습니다. 이 나라는 제대로 가고 있는가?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이어갈 수 있는가? 그리고 미래 세대에게 아름다운 나라를 물려줄 수 있는가? 지켜야 한다. 반드시 지켜야 한다. 오직 그 생각 하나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독재는 국민의 무관심과 침묵을 먹고 자랍니다. 우리가 인정하는 유일한 독재자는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의 목소리입니다. 가짜 뉴스가 판치는 것은 독재가 싹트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것이 독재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반대 세력을 악마화하는 것입니다. 국민 주권을 핑계대며 선출된 권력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설쳐된다면 독재는 이미 삼 단계에 들어선 것입니다. 사법부를 장악하고 검찰을 장악하고 언론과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 있다면 독재는 벌써 사 단계를 넘어 오 단계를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단계는 야당 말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 단계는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을 제거하고 독재의 마지막 문을 열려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힘이 사라지면 독재의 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의 문은 영원히 닫힐 것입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진정 두려운 것은, 제가 두려운 것은 우리의 무관심과 침묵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의 목소리를 깨워야 합니다. 침묵을 깨고 이재명 독재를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유엔 총회에 가서 국격을 팔아넘기고 왔습니다. 경제도 팔아넘기고 안보와 통일도 팔아넘기고 왔습니다. 고양이 만난 쥐처럼 트럼프 대통령을 피해 다니기 바빴습니다. 관세 협상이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이라는 그 뻔뻔함은 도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의장국인 대한민국 대통령이 연설하는 동안 회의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지켜보는 국민들은 차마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유엔 총회에 가서 북한의 핵 보유를 인정하고 김정은의 두 국가론에 동조하는 그 순간에도 북한 공작원의 지령을 받아 간첩 활동을 한 죄로 전 민노총 간부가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사법부도 무너지고 입법부도 무너지고 언론도 무너지고 외교도 무너지고 안보마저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이재명 한 사람 때문입니다. 침묵을 깨고 일어섭시다. 죽기를 각오하고 나가 싸웁시다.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국민의힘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여러분께서 국민의힘의 손을 잡지 않는다면 내일 이 땅에 자유와 민주주의는 사라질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자유민주주의의 마지막 방패입니다. 국민의힘이 국민의 마지막 무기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서울을 되찾은 역사적인 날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북한군에 의해 서울이 함락된 지 삼 개월 만에, 그리고 자유의 불꽃을 살려낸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한 십삼 일 만에 우리는 서울을 다시 찾았습니다. 오늘 서울시청에 있던 인공기가 내려지고 다시 자랑스러운 태극기가 벌럭였습니다. 그날의 승리는 승리 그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나라를 지키겠다는 국민들의 결연한 의지였습니다. 피 흘려 함께 싸운 동맹국들의 뜨거운 연대였습니다. 어떠한 위기도 극복해낸 대한민국의 힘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시 한번 그 힘이, 그 단결이 필요합니다. 팔십오 년 전 나치 독일의 탱크와 전차가 유럽 전역을 짓밟을 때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 승리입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어떤 공포가 오더라도, 그 길이 아무리 멀고 험난하더라도 반드시 승리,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의 단결된 힘으로 함께 전진합시다. 팔십오 년 전에 처칠이 했던 그 말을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우리는 잠시, 우리는 잠시 고통과 괴로움을 겪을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 이재명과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어떤 공포가 오더라도, 그리고 그 길이 아무리 험난해도 우리는 싸워 이겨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을 끝내고 정권을 다시 찾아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승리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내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미래 세대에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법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은 부족했습니다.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완벽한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라는 임무입니다. 저는 그 완벽한 임무를 부여받은 지금 이 순간 국민의힘 당대표여서 행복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싸울 수 있는 힘과 용기가 제게 있어서 행복합니다. 맥아더 장군이 사령관직을 내려놓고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십구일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이렇게 연설합니다. 전 세계 국가들 중에서 한국만이 지금까지 모든 위협을 무릅쓰고 공산주의와 맞서 싸운 유일한 국가입니다. 한국 국민들의 그 대단한 용기와 불굴의 정신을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노예 상태보다 차라리 죽음을 무릅쓰겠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저에게 남긴 마지막 한마디는 태평양을 포기하지 말라는 그 한마디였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맥아더 장군이 말했던 그 대단한 용기와 불굴의 정신이 오늘 지금 우리에게 다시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맥아더 장군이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말합니다. 자유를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동혁 대표님 고맙습니다. 여러분, 누가 선봉에서 싸웁니까? 장동혁 대표님 다시 한번 응원과 격려의 박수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께서는 잠시 자리에 머물러 주시고요. 주요 당직자분들께서 모두 피켓을 들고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함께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요 당직자분들께서는 피켓을 들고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같이 구호 제창을 하려고 합니다.
네, 당협위원장님들도 다 올라오셔도 되겠습니다. 예, 구호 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오늘 정말 전국 각지에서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신 십오만 명, 십오만 명 당원 여러분, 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함께 구호 제창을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 마지막 수호하자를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주요 당직자분들과 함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다시 한번 더 큰 목소리로 외치겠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수호하자!
자, 이제 모두 자리 돌아.